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가성비 좋은 소형 에스유브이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동급 매물 중에 전국 최저가 말씀드리고 너무 연식 좋고 키로수도 완벽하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용의 베리뉴 티볼리 이륜 디젤 일 점 육 브이 쓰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부터 공개하자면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에요. 연식, 키로수 진짜 전국 최저가 말씀드리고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다크블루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안개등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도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 타이어 인치 십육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뒤쪽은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네, 조금의 붓터치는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살짝 붓터치 정도 들어가져 있고 이거 외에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공간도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뒤쪽 컨디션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 이용해서 이렇게 가볍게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은 앞쪽 도어, 뒤쪽 도어는 괜찮은데 뒤쪽에 여기 네, 붓터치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 네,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오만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경사로, 감속 제어 장치, 전차 파킹 센서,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일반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넓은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로 에어컨 있는데 이렇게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컵홀더, 콘솔박스도 이렇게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디젤 차량 치고 엔진 소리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연식 좋고 키로수도 오만 킬로대예요. 안전 무사고의 가격 천이백오십만 원, 전국 최저가 말씀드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